저희는 그 자동차 튜닝샵, 실내 인테리어 전문 튜닝샵 로드카고요. 이번에 오토살롱에 이제 나온 차는 저희 데모카 레이라는 차량입니다. 레이가 이제 작고 공간이 넓어서 이제 실용성이나 이런 디자인을 자기 멋대로 멋있게 또 개성 있게 이제 꾸밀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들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이게 도어 트림 쪽이나 실내 트림 쪽 보시면은 이게 이제 벨보아 기린이라는 무늬의 원단이에요. 신축성이 좋고 실내에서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원단이죠. 퀄리티도 좋고요. 상당히 이제 내구성도 강한 원단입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뭐 핸들 스티어링 쪽도 작업을 했고요. 이제 시트는 이제 메인이 리무진 시트인데요. 운전석 같은 경우는 이제 버킷이 따로 들어가 있고 이제 코너링에 쏠림을 잡아줄 수 있는 게 있고요. 기능성으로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쿠션을 푹신푹신하게 더블로 넣을 수 있고, 여기를 빼면은 이 안쪽에 통풍 시스템이 나오면서 이제 바람이 또 나오게 시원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고요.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해서 기호에 맞게 쓰실 수 있습니다.
저쪽도 좀 다르네요. 저쪽은
네, 저쪽은 중간에 포인트를 그 샤무드라는 아주 고급 원단으로 넣어봤고요. 저쪽도 이제 마찬가지로 저기는 탈부착은 안 되지만은 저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통풍이나 이제 이런 쪽은 아주 깨끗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장, 천장 쪽을 보시면은, 예, 천장에는 이제 여러 가지 천장 엠보싱과 trimming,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조명 기구들이 있죠. 지금 이제 환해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밤이나 이제 이런 쪽에는 아주 아름답게 조명이 빛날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공간이 넓은 차라서 이렇게 이제 엠보싱 작업과 trimming 작업을 병행해 놓으시면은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쓰실 수 있어요. 스위치는 따로 제어가 되기 때문에 껐다 켰다는 뭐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고요.
비용은 다 어느 정도나 드나요?
지금 이 정도 풀 세팅 비용은 보통 한 육백만 원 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잘자잘하게 뭐 시트 부분, 천장 부분, 기둥 부분, 트림 부분 나눠서 금액이 분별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또 필요하신 것만큼만 금액을 사용하셔서 작업을 하셔도 아주 괜찮습니다. 네.
기간은 얼마나 걸려요? 이 정도 하는 데는요?
이 정도 작업 시간은 전체 풀 세팅 같은 경우는 한 오 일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리무진 시트 한 품목이라고 하시면 하루 만에 다 끝낼 수 있고요. 천장도 마찬가지 하루 만에 다 끝낼 수 있고요.
그, 대표님, 요거 하나 열었다 닫았다 하는
네네, 요게 이제 커튼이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는 사이드미러가 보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차단이 되고 나머지 유리들은 전체가 다 차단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 쓰실 때는 해놓고 이렇게 고리를 락킹해 주시면은 네, 이렇게 락킹을 해주시면은 흔들리지도 않고 깔끔하게 잘 쓰실 수 있어요. 사이드 슬라이딩 도어라서 사실 좀 작지만 캠핑용으로도 아주 좋은 차예요, 이 차가. 그래서 이제 roof rack, 요게 레이에는 순정으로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제 요것도 저희가 작업을 새로 한 거고요. 네, roof rack 해서 위에다가 이제 뭐 원하시는 콘솔 박스나 뭐 루프 박스를 올리실 수도 있는 거고요.